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낚시생활 신회장입니다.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참 보기 힘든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저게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이제 저 상태에서 쭉 내려가는데, 마지막 이제 그 해가 바닷속에 잠길 때는 상당히 아주 멋있고요. 자, 지금 낚싯대를 올리고 있죠. 이게 블랙홀이죠? 낚싯대 블랙홀. 예. 이 블랙홀 낚싯대가 엔에스대에서 중저가로 나왔는데, 어, 한 이 년 전, 삼 년 전에 출시됐죠. 근데 상당히 아주 진짜 낚싯대가 정말 좋습니다. 이 낚싯대가. 그래가지고, 어, 중저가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입질도 빠르고, 그리고 글쎄요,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뭐 어떤 분들은 돌돔대 갖고 다니면서 뭐 내 낚싯대가 최상이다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낚싯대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낚싯대 갖고 가서 최고로 많이 잡는 낚싯대가 최고 좋은 낚싯대가 아닌가. 맞죠? 어.
글쎄요. 좋은 낚싯대가 잘 잡히겠죠, 뭐.
근데 이 블랙홀도 잘 잡혀요, 이게요. 그래서 이런 그 중저가 낚싯대 갖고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그냥 낚시하시고 그러는 게 갈치 낚시지, 굳이 뭐 백만 원, 백이십만 원짜리 낚싯대가 사가지고 이제 낚시한다고 해서 상당히 잘 잡히냐면 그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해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어, 여기저기서 지금 갈치들이 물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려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저도 조금 이제 살살 감아볼까요? 그래서, 어, 지금 중간에도 지금 갈치가 물려서 올라오고 있죠. 지금 뭐 한 삼지급, 삼지급, 어, 삼지급에서 삼, 삼지급 나옵니다. 지금 이 집안에서 삼지급 나오는데 초저녁이니까 이렇고요. 어, 지금 저, 저기 조사님 오늘 지금, 지금 한 이십 수 하셨죠? 조사님? 이십 수 정도 하셨죠? 어, 축하드립니다. 저 조사님은 어제도 타고 오늘도 타고 뭐 연속해서 지금 오아시스호 잘 나온다고 지금 계속해서 지금 갈치 낚시 나오시는 분이신데 체력이 뭐 상당하신 것 같습니다. 부럽습니다. 저도, 어, 좀 그렇게 체력이 좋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그, 그 대한해협에서 지금 레이더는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물속에 잠기고 있죠? 잠기기 일보 직전입니다. 여러분들 설악산 꼭대기 올라가고 동해 뭐 정동진 가가지고 이제 낚시 그 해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또 이제 일출 장면을 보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갈치 낚시 나와가지고 저 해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 마음속으로 이렇게 빌어주는, 정말 금년 한 해 좀 마, 마무리 깨끗하게 잘 져지고 내년에도 또 우리 가족들 모두 평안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각자 나름대로 또 기도하면서 갈치 낚시하고 그런 의미를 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꼭 갈치 낚시에서 갈치를 무진장 잡는 것만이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저 석양을 보면서 내 인생에 저 마지막 떨어지는 해처럼 정말 아름다운 그런 인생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고요. 오늘 함께하는 우리 갈치매니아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조사님들 정말 오늘 만쿨하셔서 올라가실 때 활짝활짝 빵긋빵긋 웃으시면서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지금 물속에 잠기고 있습니다. 물속에 잠기고 있는데 너무나도 아름다운 장면이고요. 너무나도 멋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떨어지는 해처럼 우리 인생도 언젠가는 떨어지는데 그 떨어질 저 아름다운 그 태양처럼 저희 인생도 이렇게 아름다운 인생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대한해협 공해상에서 저 신회장은 여러분들에게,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 정말 많이 잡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지금 어, 완전히 지금 임진왜란입니다. 지금 배들이 뭐 어, 기본 이 마일 일 마일 떨어져, 떨어져서 해야 되는데 바짝바짝 붙여가지고 지금 골 찾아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해상이 전부 다 지금 갈치배들로 쫙 잠겨 있고요. 해가 지금 물속에 절반이 잠겼습니다. 절, 절반이 아닌데 저렇게 물속에 잠길 때는 금방금방 들어가요. 뭐 순식간에 들어가는데, 그리고 저쪽에는 지금 우리 외항선이 어, 외국으로 향해서 이제 컨테이너 잔뜩 싣고 나가고 있죠. 우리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많은 물건들이 좀 외국으로 많이 팔려, 팔려나가서 우리 대한민국이 경제가 좀 활성화되고 우리 수출의 여건들 좀 고생되더라도 열심히 좀 어, 물건 만들어 주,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 신회장은 공해상에서 대한해협에서 자, 우리 선장님 오 미터 더 올리라고
자, 십 미터, 오 미터 더 올려주세요, 오 미터. 현재 미터에서 오 미터 더 올려주세요.
자, 자, 떨어지는 모습 마지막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아름답죠? 저 신회장이 여러분들에게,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을 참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갈치낚시 못 나오시는 분들, 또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 어, 이런 모습 보면서 나중에 갈치낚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오아시스호, 통영 오아시스호고요. 이 선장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갈치매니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회장입니다.